목차는 문제 제기, 강역을 축소시킨 동북아 역사재단, 동북아 역사재단이 재간행하고 있는 그 지도집에 대한 비판, 또 간도 문제에 대한 재단의 그 입장에 대한 비판, 그리고 결론 부분 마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중국의 동북공정은 뭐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고대사 왜곡뿐만 아니라 북한 땅을 이제 차지하겠다라는 이런 이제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로 본다라면 이제 고구려와 발해 영역을 자국의 영토에 포함하는 것이요. 미래를 본다라면 우리의 실지 회복, 간도 회복 노력을 차단을 시키고 또 북한이 붕괴되면은 북한을 편입을 시킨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 한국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영토 분쟁이 일어났을 때 국제사법재판소에 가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을 강구한 게 동북아 역사 동북공정의 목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중국의 동북공정의 본질은 과거가 아닌 미래 강역에 대한 국가 전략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조직적인 역사 왜곡 프로젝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끝난 것이 아니죠. 우다웨이와 저희들이 이제 5개항 구두 합의를 맺었죠. 중국에서 간도 문제를 제기하지 않으면 고구려 문제를 제기하지 않겠다. 그런 이제 약속 때문에 중국에서 계속되고 있는 동북공정에 저희들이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약속의 위반이라는 핑계죠. 아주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그 지도집에 대한 문제입니다. 재단의 정체성과 우리가 재단의 정체성을 잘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런데 이제 우리가 반대를 하면서 이제 재단 해체, 뭐 이사장 퇴진 요구, 또 국민청원도 청와대에 내고 또 저희들이 이제 집회도 하고 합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이러한 일들이 조기에 당분간은 해결될 기미가 없어 보입니다. 뭐 그것은 조선 총독부로부터 내려오는 우리 그 강단 사학자들의 식민사관이 주류를 이루고 있고, 또 재단과 국사편찬위원회, 방금 말씀하신 한국중앙연구원, 정부의 출연기관에도 식민사관을 가진 사람들이 요직을 다 차지하고 있고, 또 사업과 예산을 독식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강역과 관련된 몇 가지 사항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살펴보고 그 대응 방안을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재단의 그 운영 실태입니다. 정체성 문제죠.
초대 이사장 취임하면서 중국의 동북공정과 일본의 교과서 왜곡 등과 같은 다른 나라와의 역사 전쟁에 대해서 맞대응하는 게 아니다, 우리 기관은. 그렇게 이제 방식을, 이제 운영 방식을 선언을 했죠. 간도 문제인 경우에는 우리의 연구는 간도가 우리 영토임을 주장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제 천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단의 출발은 오늘날 비판을 받는 것도 뭐 자명한 뭐 기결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운영자들의 그 역사 인식도 문제가 있죠. 초대 이사장은 일본사를 전공한 지일파죠. 일본의 자금으로 미국에 유학을 갔다 오고 또 서울대학교 그 연구소에 또 일본의 자금을 받는 데서 소장을 역임했고 지금도 한 40% 정도는 지원을 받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2006년도에는 거기에서 주는 이제 국제교류 장려상을 수상을 해서 일본을 갔다 오기도 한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 전임 이사장도 아주 이제 편향된 역사 인식을 가지고 있죠. 1945년 8월 15일이 이제 대한민국 건국일이라는 뉴라이트 진영의 논리를 그대로 이제 답습을 하고 있고, 또 2015년 국정감사에서도 고조선 이래 역사를 전부 다 부정하는 이제 이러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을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이사장은 이제 외풍을 얘기하면서 바깥에서 간섭을 받지 않는 연구기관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천명을 하고 있죠. 균형 잡힌 역사 인식을 갖추고 설립 목적에 맞는 영역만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겠다. 이런 이제 명분입니다. 뭐 그러면서도 지난 8년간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그 만든 지도집 불가 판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임기 내에 이 지도를 다시 발간하는 것이 목표다. 이렇게 선언을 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설립 취지와 맞게끔 이론과 논리를 개발해서 대응을 하는 게 아니고 그 중국의 동북공정과 일본의 역사 왜곡을 두둔하는 뭐 이런 일만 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우리 이 강령을 축소하는 것은 뭐 매국 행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재단의 정체성이라든지 운영 방안이라든지 또 책임자의 역사 의식을 볼 때 이것은 역사 왜곡을 인정을 하고 식민 상환을 개성하겠다는 뭐 그런 걸로밖에 설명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국가의 이익은 뭐 상관없이 자기들 친일파나 언론이나 신진학자들의 그 카르텔을 형성을 해서 자기들 개인의 이익만 추구하고 있다. 고구려 발해국의 강역과 간도 영유권조차도 부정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북한과 남한 학자들의 모든 주장이라든지 또 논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배척을 다 하고 스스로 우리의 강역을 축소시키고 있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명분은 뭐 간단합니다. 그들과 교류를 확대한다라는 그 운영 방침에 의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중국과 일본의 주장을 대변해주는 매국 행위가 틀림없습니다. 비난을 받아서 마땅하다고 봅니다. 다음은 우리 동북아 역사 지도집 제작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류 학계의 친일 사관과 식민 사관을 그대로 반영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가 독도를 신라부터 대한제국 때까지 일관되게 표시를 하고 있고, 중국이 주장하는 한사군은 한반도 북부에 표시하고 4세기 지도에도 신라와 백제, 가야를 그리지 않았고, 대한제국의 강역에서 간도를 삭제했고 우리 강역을 함경도 원산까지로 축소를 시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우롱하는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저희들이 여러 가지 이제 반박을 하고 있는데, 독도 표기 누락 문제입니다. 이것은 이제 빠뜨린 것은 실수라고 얘기를 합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실수가 아니고 독도를 지도에 그리는 기술이 없어서 못 그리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 지도를 그릴 때도 보면은 많은 정보들 중에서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는 방법으로 지도를 그리게 되는데, 디지털 지도 제작 과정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지우다 보니까 그것만 남겨놓고 지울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다시 그걸 그리려고 해도 그리 넣을 기술이 없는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리 넣지 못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그리 넣지 않기로 아마 방침을 정한 것 같습니다. 방침이 없었다라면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리 넣겠죠. 외부에 위탁을 해서라도 뭐 그런데 기술도 없거니와 또 그리지 않기로 방침을 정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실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논문이나 자료나 그 사람들 행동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실제 그런지. 그리고 한사군 위치를 북한 지역에 표시한 문제입니다. 더더구나 이제 조조의 위나라가 경기도까지 차지했다는 그런 내용들은 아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북한 땅을 그대로 중국에 넘겨주겠다는 얘기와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주장하는 북한 지역은 고대의 중국의 땅이었다. 이 주장에 동조를 하고 있는 걸로밖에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국사기 초기 기록 불진원과 임나 일본부설 추종하는 문제입니다. 뭐 이것도 저희들이 볼 때는 우리 미개한 한반도 남부를 조선 총독부가 임나 본부설을 주장했다는 것을 이제 빌미를 제공해주는 뭐 이러한 내용으로밖에 볼 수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문제가 고려의 북쪽 국경과 대한제국의 강력 축소 문제입니다. 뭐 고려사나 조선왕조실록에 모든 기록에 보면은 고려의 국경이 이제 두만강에서 688리 700리라고 얘기하죠. 거기 이제 공우님 선출령에 고려지경 국경비를 세운 그 지점이 국경이 틀림없고 철령이 국경이 틀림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왜곡한 것은 조선 총독부의 논리를 그대로 인정을 하고 따르고 또 우리의 독립사를 그대로 다 부정하는 그리고 또 간도의 존재조차도 부정하는 이런 내용으로밖에 볼 수가 없다 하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해서 폐기 처분한 이 지도를 자기 임기 내에 다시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이런 문제를 해결을 해서 다시 재발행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계속 그대로 밀고 나가겠다, 이런 얘기로 보여집니다. 만약에 그대로 사업을 계속 밀고 나가겠다라면 뭐 당연히 이 사업을 중단을 시키고 또 책임자 처벌을 요구해야 될 걸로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 이제 간도 문제입니다. 간도 문제 역사를 한번 살펴보면은 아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1627년도에 강도 해명을 맺어서 유조 변책선을 설치를 하고 그 이동은 봉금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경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죠. 그러자 이제 1712년도에 강희제가 목극동을 파견을 해서 백두산 정계비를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서쪽은 압록이요, 동쪽은 토문으로 국경선을 결정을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1881년도에 봉금을 해제를 하고 양쪽에 주민들이 들어와서 이제 개간을 하다 보니까 이제 분쟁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백두산 정계비를 기준으로 해서 영토 국경 회담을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885년도에 1차 회담을 하고 87년도에 2차 회담을 합니다. 그래서 1차 회담에서는 동이 토문을 저희들은 송화강, 토문강을 해서 송화강 흑룡강으로 가는 게 토문이라고 얘기를 하고 중국은 두만강이 토문이라고 해서 결렬이 됩니다. 2차 회담에서는 두만강은 인정을 하되 두만강으로 흘려 들어가는 정원이 세 갈래가 있는데 저희들은 최고 북쪽, 중국 쪽은 최고 남쪽을 주장하는 바람에 결렬이 됩니다.
그러자 1888년 4월 28일 날 위안스카이가 저희들 외무독판 조병직에게 공문을 보냅니다. 1887년도 국경회담에서 결론을 내지 못했으니까 다음에 다시 날을 잡아서 국경회담을 하자. 이렇게 공문을 받았습니다만은 그 이후에 일본이 1905년도에 을사늑약을 맺고 간도협약으로 해서 간도를 중국에 넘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간도협약은 을사늑약을 기초로 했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무효고 또 중국에서 다음에 날을 잡아서 국경회담을 하자고 했으니까 간도 국경 문제는 아직도 미해결 상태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국에서 동북공정이 일어나자 저희들이 간도 영유권을 주장해서 중국과 우리가 구도 합의를 맺어서 간도 문제를 제기 안 하면 고구려 문제를 제기 안 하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잠정적으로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에 기초를 해서 경기도 교육청에서 동북아 평화를 꿈꾸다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시키려고 하는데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일방적 주장이나 사실 오류가 많다. 그래서 교육을 못 시키게 했죠. 그 내용을 보면은 간도 부분, 간도 협약이 무효가 되면 영토 수복이 가능하다. 간도 협약 이전에 우리 영토 편입 사실이 없다. 동북아 역사재단에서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백두산 정계비, 국제법상 유효한 국경조약이다. 그런데 동북아 역사재단에서는 국제법적 인식 전이라 적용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봉금지역에 대해서도 조선이 1883년 해제했다. 청나라가 해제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반박을 하면서 교육을 이 자료집에 의해서 가르치지 못하도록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했습니다. 그런데 실제 사실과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료집은 간도협약이 사실상 무효이고 간도는 한국의 영토임을 증명하기 위해 백두산 정계비를 국제법상 유효한 국경조약으로 서술을 했는데 동북아 역사재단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간도 협약은 효력이 있고 백두산 정계비가 효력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정반대라고 보면 됩니다. 이 얘기는 바로 저희들의 간도 영유권을 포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백두산 정계비로 저희들이 서해압록 동의 토문을 정한 역사적인 근원에 의해서 우리가 다시 그 땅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조차 지금 없애는 그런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료집은 간도협약이 무효이면 간도 수복이 가능하다라고 서술을 하고 있는데 재단에서는 간도협약 이전에 우리 영토를 편입한 사실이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또한 사실과 너무나 틀립니다. 강계 군수가 서간도 일대를 28개 면으로 나눠서 4개 면에다가 복속을 시켰죠. 그리고 호구와 부동산을 세밀하게 조사를 했고 또 직접 관리하기 위해서 향약을 설치를 하고 의무부 참판 이용태를 향약장으로 임명을 했죠. 그리고 나서 토지 측량과 지적조사를 위해서 이법륜 관리사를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법륜 관리사가 간도 대장을 다 만듭니다. 그리고 또 행정을 편제를 하죠. 10호를 1통으로, 10통을 1촌으로 해서 통장과 촌장을 다 두고 실제 우리가 관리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1903년 5월에 조사한 내용하고 그 다음에 서상무가 작성한 병계 호적안이 있습니다. 호적부죠. 그 호적부에 보면은 호적부를 32개 면에 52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세금도 거두고 관리를 다 했죠. 그런데 재단에서는 간도협약 이전에 우리가 관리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과 정반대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간도 영유권에 대한 연구는 동북아 역사재단의 기본 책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회피하고 또 태만한 것은 범죄 행위다. 이렇게 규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일본과 중국은 지금도 역사 전쟁 중입니다. 국가적으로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정한론과 만선사관을 버리지 않고 우경화의 길을 걷고 있고, 중국은 동북공정을 더 강화해서 머지않아서 동북공정의 내용을 교과서에 실어서 다 가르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시스템으로는 대응이 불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다른 국가들은 대포로 무장해서 싸우고 있는데 우리는 뭐 소총 들고 각개전투, 아니 소총도 뭐 없이 그냥 무방비 상태로 성문을 열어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의 TF를 구성을 해서 종합적이고 아주 체계적인 대응 체계를 갖춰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재단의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은 첫째, 동북아 역사재단의 정체성을 확립을 해야 됩니다. 그냥 대응하는 기관, 그냥 연구하는 기관이 아니고 국가 차원에서 전략을 수립을 하고, 그리고 또 중국과 맞서서, 일본과 맞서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희들이 또 반성을 좀 해야 됩니다. 이러한 재단을 감시도 못하고 감독도 못하고 그렇게까지 가도록 놔둔 저희들한테도 책임이 있다고 봅니다. 저희들을 보고 뭐 사이비 유사 역사학자라고 얘기하는 뭐 이런 오명을 벗기 위해서라도 보다 더 연구와 그리고 또 이론 개발에 더욱더 정진을 해야 될 걸로 그렇게 봅니다. 자, 동북아 역사재단에 바란다. 제가 요 몇 가지 사항을 좀 적어놨습니다. 재단의 운영 방안을 혁신을 해야 됩니다. 국가 이익을 가장 중심에 두고 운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주의 사학자들의 그리고 또 시민들의 그런 목소리도 귀를 기울여서 역사를 대표하는 대표기관으로 거듭 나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우리 국민과 역사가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 왜곡과 동북공정에 대응하는 전략을 수립을 해야 됩니다. 임시적인 대응에서 지속적인 대응으로, 감정적인 대응에서 논리적인 대응으로, 국내에서 국외로 단편적인 대응에서 종합적인 이 대응책을, 전략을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론도 연구에서 시작해서 연구가 완료되면 교육을 시키고, 이 교육이 되고 나면 이제 문화와 산업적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단계적으로 교육 방법도 주입식이라든지 강의식이 아닌 문화와 산업을 통해서 이런 것을 우리가 몸소 체험할 수 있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방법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정책도 저희들은 삼밀 정책이라 합니다. 아주 치밀하고 긴밀하고 은밀한 이런 정책들을 추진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일본과 중국의 논리가 정론화되어서 더 응고되기 전에 재단이 나서서 해결을 해야 될 걸로 이렇게 봅니다. 재단이 강한 의지를 가지고 추진한다면 뭐 해결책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주장은 재단의 바른 역사 회복과 고대사 정립, 간도 영유권 회복에 적극 나서고 식민사관과 사대주의에 근거한 한산군과 임나본부설을 극복하고 역사 주권과 영토 주권 확립을 위한 우리 강역사 연구에 최선을 다하고 간도 역사를 떳떳한 우리 한국의 근현대사에 편입을 하도록 각별한 노력을 부탁을 드립니다. 역사 인식에 대한 성찰과 혁신 없이 과거의 관행만 답습하여 이번 기회에 거듭나지 못한다면 재단은 업무 태만죄와 역사 사기죄, 국민 우롱죄, 국고 낭비죄에 대해서 법적 책임을 져야 할 것이고 국가 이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 재단의 해체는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청산 방법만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단 해체하라. 이사장은 나와서 무릎을 꿇어라. 이런 구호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또 일시적이고 감정적인 대응으로는 맷집만 키워주지 우리의 목적을 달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장기적이고 종합적인 대응 방안을 수립을 하고 아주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각개전투는 안 됩니다. 학회를 중심으로 해서 적폐 시민사학을 능가하는 실력을 쌓고 이론과 논리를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나친 국수주의도 안 됩니다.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생계형 진짜 사이비 활동가들도 저희들은 경계를 해야 됩니다. 오로지 국가와 역사의 진실을 찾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현 사태에 대해서 재단과 책임자의 법적 책임을 묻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료를 수집하고 증거를 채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범죄가 입증이 되면은 검찰에 고발해야죠. 법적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고는 재단의 해체와 또 책임자 처벌 그리고 또 식민 사관을 우리가 극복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역사는 저희들이 만들어 나가는 거 우리가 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후세의 역사는 저희들을 어병이라 부를 겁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빨리 하느라 제대로 설명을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자료지 보시면 이런 내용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